태국 여자에 대해서, 태국 문화, 태국 음식, 그런 거 다 다르.
수연은 원래 오래됐는데 한국어를
어떻게 알지?
배운 때부터.
너 페이스북 그건가 봐.
아니야. 어디서 어떻게 알지? 그러면?
너 아는 사람, 너 친구 아니야?
수연은 근데 지금 이름은 바꿨는데 수연을 벌써 2년 동안 안 썼어요.
사람 있겠지. 기분 안 상해요. 전 남친 친구인가 보다.
아니지. 뭐가 안 할게요.
괜찮아요. 저는 다 알아요.
뭐가
얘도 저의 과거를 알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거 연연하지 않습니다.
어플 애플리케이션 아니야? 그런가 보다.
어플?
어플 애플리케이션 아니야?
맞아. 어플 뭐.
근데 수연은
오, 대박! 또 구독자분이야.
뭐야?
우리 거 우리 유튜브 보시는 사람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루시펜? 루시펜은 한국 이름이야.
유튜브. 유튜브 한태커플 치면 나와요.
유튜브 안 쓸까요?
한태커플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근데 여보, 유튜브는 몇 명이야? 아, 진짜?
200명.
한국 사람만이야?
모르겠어. 외국 사람도 있어. 태국 사람도 있어.
사와디자. <laughs> 사와디자 이래.
사와디자.
사와디자는 아, 웃겨.
<laughs>
사와디캅도 아니고 사와디카도 아니고 사와디자.
사와디자는 뭐야?
사와디자는 어떻게 설명하지?
그러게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루시펠님.
친구랑?
진짜 내가 유튜브 막 이렇게 광고도 잘 못하고 막 그러는데 어떻게 알고 들어오셨어요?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동영상 편집을 잘 못하는데도 봐주시고.
홀준이야. 여기서 두 분은 홀줄이야 뭔 뜻이야?
볼 줄이야. 그 뜻이야. 여기서 널 볼 줄이야.
아, 여기서도 보다니.
여보.
아, ที่ นี่ที่ไหนจ๊ะ
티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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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자? 까, 티 카페 갑,
모르지? ที่ร้านกาแฟ
티 카페.
ร้าน은 가게, 카페는 겨울.
오, 태국 여행 좋죠. 나는 치앙마이 가고 싶은데 치앙마이를 못 가봤어. 치앙마이 얘기만 하면 자꾸 여자 때문에 그런다고. 근데 나중에 한번 같이 갈 거야, 같이.
치앙마이 여자 이뻐요?
자, ไปไหนครับ
아우.
ไปรีสอ ร์ท อยากไปรีสอร์ทครับ <laughs> 자, ไปรีสอร์ทครับ
<laughs> 자, 해야지. 자는 어떻게 설명하면 되죠?
대박이다. 이분도 태국 사나?
한국어.
근데 태국어는 이렇게 배워야 돼. 태국어를 쓰면은 힘들어. 이런 먼저 말하는 것부터 배우고, 나도 태국어를 하나도 못 쓰는데.
สวัสดีจ้า อายุเท่าไหร่ 여기 37살이요.
37 ปีครับ 37 ปีครับ
37살이고 저는 27살이요.
여덟이지.
아, 8살이요.
난 37이지.
เขียนผิด
37. 아, 나 37. 아, 30, 35.
37이잖아, 지금 한국 나이로.
35.
37이야, 지금.
วันปี 35.
36이야, 벌써. 아, 37.
อีกปี 37 อีกปี อีกปี 37
벌써 37이야. 37이야. 벌써 37이라니까. 생일 지났잖아.
나 저번 달, 작년에 35였는데, 어떻게 갑자기 37이 돼?
지금 나이 많다니까. 아니, 그거는 태국 나이잖아.
아니라니까, 한국 나이.
한국 나이 지금 37살이라니까.
내가 83년도에 태어났다고.
그러니까 나이 많다니까. 아으.ชื่ออะไร 뭐야?
한 살 더 깎는다고. <laughs>
아니, 안 돼. 거짓말 하면 안 돼.
맞아.
36, 30, 19, 19, 19, 19, 19, 83 생년이요.
31 때부터 포기했어. 나 한국 나이 36이래. 리조트 가자. 개빵 리카, 개빵 리카.
제가 89인데, 30인데, 뭐야? 아, 30인데. 형이요, 형. อร่อยไหมจ๊ะ 자꾸 짜.
<laughs>
짜는 한국어 뭐지? 어떻게 설명해? 그냥 뭐 먹은 거양? 그런 소리? 뭐 먹은 거양?
어플로 만났니?
뭐야? 혹시
우리 어플리케이션으로 만났니?
아니요? 남자친구 아니에요. 남편이요. 결혼했어요.
아, 나만 볼 수 있게 썼구나.
뭐야? 뭐야? 뭐야?
어?
뭐야?
뭐야?
무슨 말인지 알고 있습니다. 무슨 말인지 알고 있어요. 충분히.
뭐야? 뭐야 또? สวยไหมจ๊ะ
아, 근데 어차피 저희는 그런 거 상관 안 해요. 그래서,
어, 상관 있어요?
응?
상관해?
그거, 있잖아.
어, 어, 어?
틴더. 틴더.
어.
거기서 본 거야.
그랬나 보다. <laughs> 저 했죠.
틴더에서 봤대요. <laughs>
근데 왜 이름을 왜 트랜스젠더지? 하하, 했어. 여기 다 한국, 태국에 대해서 다
많이 알고, 하는 사람도 많고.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결혼했어요. 끝났어요. 그냥 되돌리고 싶어도 되돌릴 수 없는. 네, 아프리카 TV는 첫 방송이에요. 따라이자. <laughs> 영어로.
เท่าไหร่จ๊ะ 480바 나왔어요.
따라이자. 영어로 돼 있지.
저 원래는 좀 많이 놀랐죠.
짜.
나도 사람인데.
짜랑 캅이 뭐가 틀려?
나도 다 해봤지. 저도 사람이요. 그거 티넷은 뭐야? 티넷. 해봐야지. 저와 값이 뭐가 다른 거죠? 뭐야? 저와 값이.
이거 검색이 안 돼. 이거 영어로 안 돼?
어?
영어로 해봐요, 이거.
D? 뭐가 DY? DY, DY, D인가? What is different? 자 and 값? 값은 남자 말하는 거고, 자는 자는 뭐지? 자, 아니, 아줌마 아니고 귀여운 자, 자, 자.
아줌마?
예, 예, 예. 좀 귀여운 말? 귀여운 건가? 그냥 sometime 어떤 데는 더 귀엽게 하면 자 쓰고, 만약에 기분이 안 좋으면 너 이거 여기 좀 갈래? 자, 그래. 그런 뜻? 여보 배터리 없대. 여보 배터리 없대. 그리고 친구랑 말하면 자도 쓰고, 아니면 기분이 좋은데 ไปไหนดีจ๊ะ ไปไหนจ๊ะ 어디 가지? 자도 쓰고, 기분이 좋은 때랑 기분이 안 좋은 때 그냥 자, 그래? 그런 뜻? 이건요? สบายดีบ่ <laughs> สบายดีบ่는 이산 쪽은 뭐야?
인사.
이산만 하면 돼? 이산 쪽이요. 라오스랑 비슷한 단어? สบายดีบ่ บ่는 สบายดีไหม 질문한데, 근데 บ่는 이산 쪽 말하는 말입니다. 안녕하세요. 근데 어떻게 내 이름까지 기억하고 있지? 지금까지? <laughs> 대박이네.
너랑 만난 거 아니야? 너랑 만났던 사람인가 봐.
아니지.
다 3,000 바셨는데.
태국 사시나요? 태국 사시나요? 네, 태국이요. 근데 진짜 어떻게 저를 알아요? 애플? 애플인가?
그런가 봐.
신도로 알겠지, 임마.
<laughs> 지금 기분이 안 좋아요. 알고 있는데, 비밀. 왜? 이미 말했는데 왜 그래요? <laughs> 어? 배터리 갑자기, 여보, 어두워졌어.
덥다. 이따가 다시 방송한다고.
일단 이따가 다시 할게요. 배터리 바꾸고. 맞아요.
리조트 가서.
저는 원래는 많이 놀랐어요. 근데 결혼하고 나쁜 짓 안 해요. 저도 그냥 한 여자예요.
한 여자예요.
한 여자예요. 저도 비밀 같은 거 없어요. 근데 지금 사람들이 어둡게 보이나? 아니면 우리만?
어둡게 보일걸?
여기 물어봤는데 태국 나지나요? 지금 바꿀까, 배터리? 여보, 지금 바꿀까?
이거 호텔부터 알아봐야 되는데. 리조트 가서 다시 방송할게요.
네, 반갑습니다, 여러분.